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여기는 다림의 iStudio 방입니다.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저는 예쁜 주변 그림을 가지고 추석 분위기의 스튜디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 안에 있는 장면처럼 멋진 카메라가 좌우로 움직이면서 여러분에게 저의 모습을 시원하게 보이는 인사 말씀을 드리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한가위, 새로 2012년을 맞이하는 이 한가위에 여러분께서 정말 풍요롭고 넉넉하고 행복한 한가위를 맞이하시기를 바라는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그동안 우리는 메시지다 혹은 편지다 하는 내용으로 이러한 비디오 메시지를 할 수 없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벌써 2012년 모든 많은 저희 주변의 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 이제 저는 이렇게 편안하게 저의 얼굴로 여러분을 찾아뵙듯이 인사를 드리는 메시지로 추석 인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이번에 새로 출시한 iStudio는 더욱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더 젊어 보이고 더 활달하게 보일 수 있는 영상 효과를 추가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추석 이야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 이렇게 추석에 넉넉하고 풍요로운 추석을 보내십시오 하는 메시지와 함께 때로는 더 크게, 더 큰 화면에 여러분이 비디오나 내용을 보여드릴 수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이러한 환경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추석 메시지를 전달하는 비디오는 컨텐츠가 되지 못하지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내용으로 순간적으로 가상현실 속에 보이게 되면 여러분들은 제가 더 잘생긴 모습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, 소중한 여러분의 삶의 내용을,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달하고자 하는, 남기고자 하는 많은 주변의 이야기를 전 세계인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저는 간단한 싸이 음악을 틀어놓고 이 엄청난 한국의 파워로 전 세계가 함께 열광하는 메시지의 분위기에서 지금 다림도 작은 우리의 기술로 만든 이 제품으로 한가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과거의 공기와 땅과 물을 가지고 추수한 식량들과 과일들을 가지고 감사했던 것처럼 지금 이 IT 산업 속에서 다림이 발굴한, 다림이 추수한 이 iStudio 기술을 가지고 저희가 이 제사상의 송편처럼 이 기술을 전 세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새로운 시대, 이제 비디오로 속 시원히, 그리고 전 세계가 가깝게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는 그러한 시대로의 변화를 위해서 이 iStudio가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더욱 편리하고 더욱 멋진 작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